안녕하세요. 로담신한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가평군에 소재한 한옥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가평군 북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로담신한옥 소형 한옥주택 중에 가장 기본형 모델인 햇님당을 설치하였습니다. 앞서 많이 소개해드렸던 모델인 만월당과는 외관의 모양과 디테일한 부분들이 조금씩 다르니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햇님당의 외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붕에는 시멘트 기와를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벽면에는 화이트 색상의 친환경 수성 도장을 했고 하부에는 자연석을 시공했습니다. 벽면이 화이트 색상이라 하부에 자연석을 시공해주면 비가 올 때 하부에서 튀는 빗물로부터 오염 방지도 되고 미관적으로 보기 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벽면과 천정에는 전체 편백 루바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전기 필름 난방이 설치되어 있고 강화마루로 바닥을 마감했습니다. 거실에는 큰 픽스창을 시공했습니다. 채광이 잘 되어서 거실을 보다 개방감 있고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픽스창에 사용된 유리는 삼중으로 단열 처리된 저방사 단열 유리가 시공되어 있어 단열 부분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실내 시공된 창호는 전부 엘지 이중 미닫이 창을 시공했고 창문 개방 시 벌레 걱정이 없도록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을 원목으로 제작하고 멀바우 상판으로 마감했습니다. 그 외 주방 후드, 이구 하이라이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기본적인 구성으로 심플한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필수 욕실 액세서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리터 용량의 전기온수기를 설치했습니다. 이제 복층을 보시겠습니다. 복층은 일 층과 다르게 개별적인 공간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복층에도 일 층과 동일하게 전기 필름 난방과 강화마루로 마감을 했습니다. 햇님당 설치 당시 위치가 가파른 언덕에 있어서 차량으로 주택을 이동하는데 어려움이 예상되었지만 별 문제 없이 설치가 잘 되었습니다. 이상 가평군 북면 소재 햇님당 현장 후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